함께 사도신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깊은 잠에서 깨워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발걸음을 옮겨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붙드셔서 부르신 이의 뜻을 따라 이 세상 것에 둔감해지고 하나님의 것에 민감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이 세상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통해 그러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과 마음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셔서 이 한날 지낼 때에도 우리들은 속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의 입술로 합당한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살펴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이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이 장 말씀 함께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통독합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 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 하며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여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시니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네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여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의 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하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되십니까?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과 마음이 분별되십니까? 우리는 야고보서 일 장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주목하게 되었습니까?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라는 말씀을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주양반은 이 땅에서 성도가 성도로 보존이 되고 성도다운 삶을 살아감에 있어 무엇이 필요해요? 예, 속지 않는 것이 필요해요. 성도다움은 이런 것이다 저런 것이다 울려 퍼지는 많은 이야기들 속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계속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뜻을 둘 수 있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말씀을 듣고 말씀을 행하는 것에 대한 그 주제도 예, 야고보서는 많이 다루고 있어요. 특별히 이 장부터는 그 내용을 조금 더 본격적으로 다루고 있죠. 지금 두 번이나 반복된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믿는다 하면서 행함이 없는 것은 맞지 않다. 지금 그러한 이야기가 말씀에 중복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일이 있기 전에, 이 말이 있기 전에 말씀은 무엇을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까? 이 장 일 절을 보니까 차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라는 얘기가 튀어나오고 있어요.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너희에게 하나님 믿는 믿음이라는 것이 있다면 무엇은 불가하다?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불가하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안에 믿음이 있는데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는 그 믿음이 있는데 왜 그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 상식과 가치관을 따라서 죄의 논리를 따라서 사람을 대하고 사람을 판단하려 하느냐. 지금 그러한 맥락의 이야기입니다. 그 예로 이 절부터 어떠한 내용이 소개되어져 있습니까? 회당에서 모임을 가질 때에 믿는 자들끼리 모임을 가질 거 아니에요? 그런데 부자와 가난한 자가 있을 때에 사람들이 부자는 편케 대하고 좋게 대하고 가난한 자는 예, 좋지 않게 대한다는 거죠. 불편하게 대한다는 겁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일 절에서 사람을 어찌하여 차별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어떠한 이야기도 있습니까? 육 절을 보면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러니까 부자는 너희들이 존귀하게 대하지만 실상은 너희들이 너희들의 삶 속에서 누구 때문에 곤란한 일들을 당하느냐? 그 권세 있고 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너희들이 어려움을 당하지 않느냐? 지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무엇을 드러내기 위함입니까? 인생의 지혜 없음을, 어리석음을 드러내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구 절 말씀을 보면 일 절의 차별이 다시 반복됩니다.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니라, 정죄하리라. 그러니까 일 절도 사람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구 절도 사람 차별하지 말라. 이것은 무엇이다? 죄다. 이것을 아주 밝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의 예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러한 예를 가지고 십사 절부터 어떠한 내용이 있습니까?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믿음은 무엇일까요? 무엇에 근거한 믿음일까요? 그러니까 자기 확신에 관련된 믿음이겠죠. 실천이 없는, 행함이 없는 자기 확신에 근거한 믿음 말입니다. 도리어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 믿음이 아무 뜻 없이, 계획 없이 우리에게 갑자기 생겨나는 것인가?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선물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늘 성경에도 아브라함의 기사가 예로 소개되어지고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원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부모의 때에서부터 우상숭배자를, 예, 우상숭배자의 삶을 살았던 가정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아브라함이 하나님 신앙이, 하나님 믿음이 왜 생겼습니까? 그를 친히 찾아오셔서 그와 언약을 맺으시고 그와 예, 함께 하시마 약속하신 하나님 때문에 그가 하나님 신앙이 태동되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신앙은 결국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어떠한 삶을 살게 하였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구별하셔서 그 가정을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옮기시는 거였는데, 예, 이 가정은 결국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가나안으로 옮겨지더라는 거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지만 결국 그 믿음을 붙들어내는 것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붙드는 결과가 믿음이고, 그 믿음이 또한 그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열매로 나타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볼 때에 사람 중심으로만 보면 사람이 갖고 있는 신념이나 확신이 믿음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믿음이 훌륭하게 여겨지는 건 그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삶의 끝까지 관철시키는 사람이 예, 좋은 믿음, 바른 믿음, 진짜 믿음처럼 보여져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 말하고 싶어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철저하게 무엇에 기반을 두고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 하나님 아버지의 뜻, 그리고 그 뜻이, 그 계획이 어떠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텐데 이루어지는 그 과정 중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동참하게 하시고 그 뜻이 나의 삶을 통해 열매 맺게 되어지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를 들어 오늘 말씀에 이르기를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이렇게 말만 하고 아무것도 주지 않는다면 무슨 유익이 있느냐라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라고 십육 절 십칠 절에 밝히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너의 삶을 통해 오늘 누군가에게 그와 같이 선한 열매가 맺혀지거든, 의로운 열매가 맺혀지거든, 그것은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으로 여기라. 예, 같은 뜻과 같은 뜻으로 여길만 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을 주목하게 만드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을 주목하게 만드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믿음이 진짜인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면서 하나님께서 하셨다, 하나님 덕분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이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는 주일 예배 시간에 주기도문에 대해서 상고해 보았는데 그 내용 중에 무엇이 기억나십니까? 세 번째 기도문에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예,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오늘의 양식이 없으면 무엇이 불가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주는 것이 불가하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라는 그 구함도 불가해요. 결국 핵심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일용할 양식을 주심으로써 영육간에 강건하여져서 바른 말을 낼 수가 있고 바른 행동을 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저는 야고보서 말씀을 단순하게 믿음과 행함과의 관계만으로는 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방식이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서 나타나는구나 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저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로 여겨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죽은 믿음이다라고 말하는 모습을 통해서 아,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예, 근거 없는 믿음이고 붙들 수 없는 믿음이고 예, 연기처럼 사라질 수밖에 없는 믿음인가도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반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믿음은 결코 아무런 예, 작용이 없는, 효력이 없는 믿음이 아니겠구나라는 생각을 또다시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결국 믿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그 믿음에 걸맞는 삶을 살라라는 교훈의 말씀을 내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복음 안에서 이 말씀을 들여다보면 하나님께서 그러한 불의한 우리들을 속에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과정이 오늘 이 한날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을 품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면 그 믿음은 헛것이고 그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가 수반되는 믿음은 당연히 살아있는 믿음이고 바른 믿음인 거죠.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입술로 어떠한 열매를 낼 것인가? 우리의 삶을 통해 어떠한 열매를 낼 것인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자랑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열매들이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을 통해 풍성하게 열매 맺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말씀 앞에 세우시고 우리의 삶을 통렬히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의 빛을 따라 우리의 삶을 점검해 볼 때에 우리가 얼마나 악하고 약하고 무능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된 육신을 입고 죄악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죄에 물들어가는 것을 주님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아가기를 바라시지만 우리가 자력으로는 여전히 그러한 삶들을 살아갈 수 없음을 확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믿음은 그러한 우리의 한계를 극복하고 뛰어넘게 하는 믿음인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 한날을 지낼 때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합당한 믿음을 부어 주시옵시고 그 믿음에 합당한 열매 또한 우리의 입술과 삶의 태도를 통하여 맺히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